우리는 이 수요 시간에 성경 공부로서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우리가 나왔습니다. 이제 수요 이 시간에를 우리는 수요 성경학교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수요 시간을 우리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에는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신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초이론을 배우는 것처럼 이번 수요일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 수요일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오늘 여기는 먼저 이 디모데 후서에 있는 이 말씀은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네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는 거지 않나요? 그래서 바울은 왜 그 디모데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고 또 이 말씀을 네가 배우라 라고 하는 것이 왜 그러지요? 이 말세에 나타난 현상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말세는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 전하고 하나님 말씀 안다고 하는데 그곳에서 진정으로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구부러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이 말세를 갖다가 고통의 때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세는 일시적인 한 개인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이제 고통의 때가 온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말씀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바로 타락의 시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타락의 현상의 그 특징을 2절에서부터 5절에 쭉 나열해주고 있잖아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앞으로 이런 삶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지요. 지금도 이 말씀 속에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하고 원통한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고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위선적인 삶들이 이 말세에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지요? 하나님 말씀에 굳건히 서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마지막 세대 속에서는 이런 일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오늘 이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얘기하기를 이 현상 속에 사는 사람들은 바로 이 모세 때 얀네와 얌브레와 같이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런 시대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 얀네와 이 얌브레는 우리가 그 야살책 79장에 나오는 거 보면 이들이 뱀을 만들어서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을 데려오는 것을 막는 그런 장본인들로 나오고요. 탈무드나 이 사해사본에도 이런 이름이 나오는데 이들이 이 벨리알, 이 사단의 사주를 받아서 모세와 아론을 방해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올 때 이 얀네라고 한 사람의 그 이름의 뜻이 유혹하는 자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얌브레는 반란을 일으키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갖다가 표현하기를 이 민수기 22장에 있는 모압왕 발락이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이 발람을 초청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만들잖아요. 근데 이 발람이 누구냐 했더니만 이 바로 얀네의 아들 브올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얀네의 손자가 이 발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하는 거지? 이들의 얘기가 이 사람들은 항상 유혹하는 사단의 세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얌브레라는 말은 반란을 일으키는 자인데 항상 이 사람들이 모세 시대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애굽에 가자 이렇게 선동했던 바로 그 세력이라고 그들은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세대도요, 이런 세력이 일어난다는 거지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역행해서 가는 사람이 있고요. 항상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에서 떠나게 만들고 믿음의 사람에게 불평과 원망과 그리고 우상을 섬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드러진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 또는 6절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 가지 사람들이 욕심에 끌려 산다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이 진리 하나님 말씀 안에 산다고 하는 사람들이 할지라도 7절에 보니까 항상 배우고 탐구한다는 거지. 더욱이 마지막 시대는요, 배우고 탐구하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학문과 과학의 발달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 같으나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을 도전하고 참 진리이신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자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많이 탐구해서 이 세상은 변하는데, 그리고 과학 지식과 이 문명이 발달하니까 사람들 어디로 가는 거예요? 거기에 휩쓸린다는 거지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을 행복하게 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이 탐구하고 이 배우는 세대가 결론적으로 8절의 말씀 보니까 믿음으로부터 버림받는 자들로 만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서야 되잖아요. 이 믿음의 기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많이 배우다 보니까 이 지식과 지식, 이 하나님의 신앙도 서로 어떻게 되는 거죠? 융합이 된다는 거예요. 이 종교 다원적인 주의에 빠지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 보편적인 사회가 되니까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이 서로 섞이고 합하고 서로 함께 의논하고 진리의 그 믿음의 그 원줄기는 버리더라도 우리가 서로 상호가 종교 간의 그 지혜와 지식과 그 평화를 위해서 뭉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괄적인 믿음이 절대적인 믿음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되느냐? 바울은 뭐라 그러죠? 이들이 진리를 알지 못해서 그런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 못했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고 예수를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통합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폭넓음이라든지 또 자기들의 지식이 많다든지 또는 이것 자기들이 더 자비가 많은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성육신이라든지 부활이라든지 그리고 천국에 대해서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의 말씀에는 이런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 어리석음이 뭐지요? 진리의 이치를 떠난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하나님의 진리를 떠난 모든 사람은 다 어리석은 자예요. 하나님 믿지 못하는 사람은 다 어리석은 자예요. 하나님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지혜로운 것 같으나 그 근본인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시대는요, 사람들이 어리석다는 얘기는 바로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사람들로 환호성을 이루는 그런 시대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러면 이런 때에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11절과 12절에 얘기하잖아요. 이럴 때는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고난과 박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믿음의 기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동일하다고 믿지요.
모든 신은 똑같다고 얘기하고 모든 종교는 진리가 같은데 표현의 방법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는 어떠지요? 오직 예수님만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예수님만 믿어야 우리가 영생을 받는다 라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종교에 통합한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 게 보이죠? 어리석은 자처럼 보이고 편협주의자처럼 보이고 자기들 사이에 들어와서 갈라놓는 분리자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고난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적인 관념, 신학, 이게 철학이잖아요. 사실 철학이 사회를 지배하거든요. 교육 문명이 사회를 지배하거든요. 이런 사회 환경이 무르익어 가니까 오늘 하나님의 절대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세대적인 갈등도 올 수 있고 종교적 갈등도 올 수 있고 문화적 갈등이 오기 때문에 이때에 우리가 박해를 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이 세대가 오면요, 부모 가족들 간의 지식의 격차, 이해의 격차, 문화의 격차가 일어나서 서로 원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아버지와 아들이, 엄마와 딸이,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그리고 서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불화가 일어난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마지막 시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럴 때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걸 따라가야 되느냐? 아니잖아요. 14절, 17절의 말씀 보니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우리가 배워야 되지요? 15절, 17절이잖아요. 성경을 배우라는 거예요. 성경을 왜 우리가 알아야 되지요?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마지막에는 이 성경이 쓸모없는 책으로 간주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에 서 있고 생명과 구원과 예수를 만난 사람은 오히려 더 성경을 가까이 해요. 왜냐하면 성경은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그 길의 표정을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성령님께서 감동으로 쓴 성경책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길들이 알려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배우는데 어떻게 배우느냐? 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함과 의롭게 하심을 가르쳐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시대가 될수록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사장되는 될 때에 더 하나님 말씀에 깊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성경은 누구에게 배워야 되느냐? 바울은 얘기하잖아요. 성경은 누구에게 배워요? 사실 바울이 가르쳐준 그 진리, 또 이 이 디모데 같은 경우는 그 외조모 로이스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진리의 뿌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 안에서 배우라는 거예요. 이 말씀에는 정말 비슷한 것들이 많이 생겨서 진짜를 혼돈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이 진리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 사실 이제는 뭐 AI가 나와서 모든 것도 해줄 수 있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젠 AI 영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잘못된 영을, 그들의 프로그램화된 그 영을 우리가 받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디서 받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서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가 우리로 하여금 참 진리와 거짓 진리 섞여놓은 혼돈의 시대가 왔을 때 저와 여러분 어디서 말씀을 배워야 돼요? 이게 성경에서 말씀을 배워야 되고 또 누구한테 배워야 돼요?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우리가 얘기한 정통의 하나님 말씀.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정말로 그 부모님이라고 해서 다 옳은 예수를 믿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를 생명처럼 믿은 사람들, 좀 답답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예수를 생명처럼 그분의 능력을 정말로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속에 참 보면 그 문명에 뒤떨어진 사람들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거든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 아닙니까? 이 언약의 약속은 변할 수가 없잖아요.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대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어요? 하나님 말씀 배우는 그 말씀을 원초적으로 배우라는 거예요. 원초적으로. 그래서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바울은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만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 삶의 모습을 디모데가 전도받았을 때가 바로 루스드라에서 이 디모데가 자랐단 말이에요. 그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되잖아요. 왜요? 이 루스드라에서 바나바 이 바울이 거기에서 사람을 고쳐줌으로 큰 기적의 역사가 거기서 나타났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이고니온에 가서 바울이 돌에 맞았단 말입니다. 왜? 루스드라에서 그 분노한 유대인들이 와서 이 바울을 갖다가 돌로 쳐 죽였잖아요. 죽었다고 내다버린 그 성에서 살아나서 성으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했단 말이죠. 이것을 누가 본 거예요? 그 당시에 디모데도 보았고 그 어머니, 그들이 확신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바울에게 내가 전해준 이 복음을 확실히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일수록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잘 배워야 돼요. 무식하고 답답하게 예수를 믿으셔야 돼요. 얕게 믿으면 안 돼요. 좀 힘들더라도 어리석다 해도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 말씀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수요 성경 공부 시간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각 주마다 다른 주제로 가지고 얘기하는데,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를 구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주에 공부를 우리가 하게 될 겁니다. 첫째 주는 구약 개론을 하고 있고요. 이 구약의 개론이란 구약의 성경 전체적인 것을 개론적으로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때까지 성경 말씀 배우면서 제가 설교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 성경 언제 써지고 이렇게 된 거. 그래서 성경 전체적인 고리를 만들고 그 안에 내용과 목적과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에 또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설교할 때에 그 안에 자료를 제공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요, 가족교회를 중시하잖아요. 가족의 구원을 중시하잖아요. 앞으로 이 가족 구원 자체도 힘들어지는 세대이기 때문에 내 구원 자체를 앞으로 보장할 수가 없어요. 유럽과 같은 현상이 나거든요. 유럽의 교회가 없어졌잖아요. 이 현상이 이 미국에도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생명이 하나님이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의 구원을 중시 여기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성경 중심으로 구약개론, 또 신약개론, 그 다음에 조직신학, 그리고 이제 종말론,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제가 사역 끝날 때까지 이 수요일 시간에 계속해서 강의할 겁니다. 그거를 좀 넷째 주에 이야기하고요. 이 조직신학에서는 성경의 이 난제라든지 성경의 의문사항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이 조직신학에서 끝나고 나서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이것을 맞춰나갈 것입니다. 그럼 한 2년에서 한 3년 정도의 이 수요 성경 공부는 성경학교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신학의 일반적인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기초 안에서 이 말씀을 보고 해석하는 그런 일들 하고요. 여러분들이 설교하는 하고 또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된다고 하면 제가 이제 성경 말씀을 강의하면서 올려놓은 동영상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보면서 참고하시면 전체 내용은 설교는 하지 않고 개론적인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과 함께 보면서 자료를 잡으면 여러분들이 설교한 데나 하나님 말씀 배우는 데나 이 진리의 말씀에서 흐트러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서부터는 이제 스케줄에 맞춰서 신약 개론이면 신약 개론에 대한 총체적인 얘기부터 시작해서 마태복음의 모든 결곡과 골곡과 그 다음에 그 안에 내용의 분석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1장은 뭐고 1장에서 2장까지 무슨 얘기고 또 5장은 산상수훈이고 8장에서부터 어디까지는 어떤 구분이 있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기초적으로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말씀을 새기고 또 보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진리 가운데 여러분 굳건히 서서 정말 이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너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가라. 누가 뭐라 해도 진리가 거스르는 이 세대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떠나지 않고 그 말씀이 그렇잖아요. 어둠 속에는요, 하나님 빛을 붙잡고 있는 사람에게는 빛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의 역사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두 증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그 적그리스도가 그 활약하는 그 시대에 이 두 증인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빛을 보여주시잖아요. 바로 여러분들이 그 두 증인과 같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그 말씀의 빛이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을 맛보고 여러분의 가족들과 또 여러분 자신들과 그리고 대대에 하나님 말씀을 대대로 물려주는 이 AI가 아닌 컴퓨터가 아닌 우리의 삶의 증거가 삶의 증거요. 삶의 기적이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주고 있는 기적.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의 그 기적이 있잖아요. 믿음. 그리고 예수님 당시 때도 수많은 병자들이 낫는 이유가 뭐죠? 주님을 믿는 자만이 나섰지 믿지 않는 자는 아무리 옆에 있어도 믿을 수가 없었잖아요. 그렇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어요. 그죠? 예수님 낫게 해주고 자기 눈에 부딪히기를 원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해요? 예수님의 옷가에 만지기만 해도 구원 얻겠다는 이 믿음에 서 있어서 다른 사람들 구원 못 받아 그들이 구원받는 일들이 보여졌잖아요. 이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에 굳건히 세워져서 그 하나님이 이 시대에 능력으로 나타나고 치료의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나의 모든 삶을 그분이 나를 주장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이 언약해 주신 언약이 여러분 가운데 성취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하고, 우리 수요 성경 학교가 잘 조그마한 신학교예요. 조그마한 신학교처럼 공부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고 또 제가 이 말씀 강의할 때 세상 지식이 아닌 하나님 말씀으로 분석해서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해질 수 있도록 그런 우리 수요 성경학교, 또 작은 성경 신학교, 이 신학교가 잘 되어지도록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지요. 이제 우리 다음 주서부터는 이제 세 번째 주가 되지요. 세 번째 주가 되면은 구약 개론을 하지요. 구약 개론을 하고요. 첫째 주는 신약 개론을 하고요. 둘째 주는 구약 개론을 하고요. 셋째 주에는 조직신학하고요. 넷째 주에는 이 종말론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제 사역도 이제 하나님 하라고 하시는 말씀, 성경 한번 전부 강의하는 것들이 다 맞춰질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사역이 끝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함께 이 사역에서 또 하나님 말씀 배우는 데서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만나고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 길에 여러분이 복음의 증거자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의 길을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사 하나님, 우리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이 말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우리 심장에 세우는 그런 사람 되게 하시고, 우리 주예수교회 말씀 학교가 성령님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케 해달라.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